근데 살다 살다 이런 형태의 정권을 본 적이 없어요. 흔히들 얘기를 하는데 이 정권은 삼무정권이다. 무도하고 무지하고 어, 무능한 그런 정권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나라가 정말 그야말로 총체적인 위기에 지금 도달해 있습니다. 또, 또 시간을 끌고 그러면 아주 망해먹게 생겼어. 근데 이거를 망치는 거는 이제 이 년 반 됐는데 어느 곳 하나 위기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. 다음 정부가 들어오다 할지라도 이렇게 잘못 저질러 놓은 거를 바로잡고 고치고 하는데 몇 년이 또 허비될 것 같아요. 예, 금년 안에 이천이십사 년을 넘기지 않고 우리가 이 정부를 엎어치울 것 같습니다. 반드시 그렇게 합시다. 각계각층이 작은 힘, 큰 힘 다 모아서 이 정권 타도해 버립시다.